이거 비하인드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마. 이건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영상 비하인드. 이제 편집해가지고 이제 그 두 영상 붙이는 거지.
어, 그러니까.
비하 엔지 영상 이제 해가지고.
비하인드.
근데 이- 그거 알아?
비하인드 쿠키 영상.
이미 시작한 거?
아니, 씨.
아니
뭐, 이걸 시작해버리면 어떡해.
마지 어우 나 보석이 한 개밖에 없어요. 야, 나 한계돌파 들어가서 나 덱 좀 만들게요.
예?
원해 원해조 덱 해야겠다. 원해조. 왜 그래? 친구야 왜 그래? 헤일 어딨어? 어딨어?
어.
하나는 조커. 오케이 끝. 자, 번호 했습니까?
덤벼라 민겐.
예? 알겠습니다. 자, 번호 무엇입니까?
아, 칠오육팔. 덤벼라 민겐.
저는 인간이 아닙니다. 로봇입니다.
덤벼라 민겐. 아니, 덤벼라 깡통.
깡통이요? 저 깡통 로봇 아닌데요? 어허, 태달 덱을 꼈다. 나 원해조 덱 꼈는데.
킬.
이제 원해조, 해- 이제 원해조가 이제 아주 잘 먹힐 거거든.
살려주세요.
아유,
아니, 기소환이 처음에 나와야 되는데 왜 한 개만 나와?
쟤 끝났네, 쟤 뭐.
아니, 잠깐만. 아, 씨.
그럼 저 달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살려주세요.
과, 과거에는 개입하면 안 된다라는 법.
살려주세요. 진짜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주세요.
너가 알아서 잘 해봐. 오호, 너무 좋구요.
아!
왜 그러신지. 그렇진가, 이거?
살려주세요. 못 나와요. 아, 씨.
아니, 이렇게 끝나면 너무 허무한데? 아, 이렇게 끝나면 너무 허무한디? 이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니, 영상 시작 일 분 정도 만에 끝났는데? 야, 그냥 너, 그냥 너 복달콤 아니면은, 소, 소환, 달 콤보 껴, 그냥. 복달콤도 잘 먹히고, 조콤, 달콤 다 있잖아, 뭐.
나 복달, 나 복달콤 빼고, 나 복사 빼고, 어?
잠깐만, 이것 좀 옆으로 좀 요렇게 해야겠어. 필요 없는 곳에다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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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 뭐였더라? 그 소, 소환.
소환?
될 수 있다.
아, 근데 소환이 좀 잘 먹히긴 하네.
하지만,
아니, 나는 전통적인 원회조 덱을 꼈는데 원회조 덱이 진짜 덱 운영이 어렵거든? 그리고 이제 십팔 웨이브 레온 까딱 한번 잘못 맞으면은 필드 아작 나버렸습니다.
응.
이것 뜨거든. 너 알지? 십팔 웨이브 보-, 그거 레온 맞으면은 필드 아작 나는 거. 이성 이성에서 총 사성이 이, 이 별이었다가 갑자기 삼성으로 되는 아주 기괴한 현상. 자, 여기에다가 한번 요걸 또 뿅뿅을 달고 뿅. 공기주의. 자, 번호 뭡니까?
이구칠삼,
이구칠삼이요?
이구칠삼,
그러니까 이구칠삼이요? 이구 안 한대.
이구칠삼.
그러니까 이구 안 하라고 원래. 어, 이구칠삼이 아니라 원래 이구십팔 아니면 이구, 이구 안 하라고. 이거, 이거 진리인 거 몰라?
아, 재밌겠네.
야, 그냥.
아, 아니, 지읒.
<clears throat> 어, 진짜. 어, 뭐야. 아, 뭐야. 야, 다리 껴야지 왜 흐름을 들고 왔어.
그냥. 아이씨, 또.
또 망한 거 같은데? 아우, 얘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laughs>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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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키읔.
아, 방금 나 렉, 렉 봤지, 나 방금.
예, 소환 나와, 제발. 소환. 됐다! 충아! 야.
아, 렉이 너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
충아. 충아. 어, 나 상관없어. 충아. 응. 나 상관없어, 충아. 벌써 사성 이미 나왔다, 나. 내 나오고, 나오고. 곧 있으면 나오고.
와우, 하필 왜 얘냐? 그럼 얘한테. 이게요.
야, 나, 나 왜 너무, 나 너무 렉이 걸리는데? 야, 몬스터가 뚝뚝 끊겨요!
칠성이래 몬스터야.
렉이 너무 심한디?
어? 칠, 나 벌써 칠성 나오는데요?
근데 내가 끝날 것 같은데? 아니야.
나요?
아니, 나요.
바이바이.
아니, 조율, 조율행님? 조, 조율행님? 응, 아직 안 끝났어.
음, 그랬어요? 이거 흐름에 넣으면은 흐름에 압박이 팍 터질 텐데. 어디 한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아, 쟤 나 렉이 너무 심하거든?
아씨.
너도 지금 나의 렉이 보이니?
아니? 전혀 안 보여.
아, 그래? 전혀 안 보인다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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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율 빨리 돼. 조율 빨리 돼. 제발 조율 겁나 빨리 되라고. 흐름의 압박이 엄청날 텐데.
뭐야, 야, 뭐?
으흐, 아준아, 너 끝났다. 흐름의 압박 덜어줄게. 하지만 흐름, 넌 흐름의 압박을 견디지, 견디지 못할 것이야. 어떠냐? 매운맛. 그렇다고는 하지만, 나는 이길 것 같구만.
와이씨!
흐름의 압박이 어떠냐? 이게 바로 흐름의 압박. 어때? 흐름의 압박이.
아니, 흐름 말고 다른 어찌. 그럼, 그러면 이길 수 있었는데.
<laughs>
아니, 아마, 아니, 영상 화면에도 렉 걸린 거 보이나? 아, 나 진짜 렉 겁나 심했다니까?
그래?
아니, 주사위를 움직이는데 바로 다섯 칸으로 옮겼거든?
어.
근데 한 삼 초 뒤에 옮겨줘. 화면에서.
근데, 근데 너 유튜브 채널 이름 뭐냐?
아, 어, 되게 조그매. 진짜 애기 꼬물이급이야, 애기 꼬물이.
채널 이름.
로블TV? 어, 로블티비인데, 프로필, 프로필이 내 캐릭이야, 내 캐릭. 그래가지고.
야, 해도 내 캐릭으로 하지, 현질 없는 그런 캐릭으로 하냐?
아, 어, 그땐 니, 그렇게 아니었어. 그, 그거 한 거의 일 년 전에 한, 어우, 야! 아, 나 덱 바꿔야겠어.
음, 흐름의 압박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어, 잘하면 건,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두 번 봐주는데 저 계속 끝이네. 아니, 얘네는 냉동식품 아니야?
아, 과열로 한번 가볼까?
일이 밖에 없었어. 어, 야, 방해 공략 돼요?
안 돼요. 과열로 한번 가봐야겠다.
과열!
과달수로 간다. 아니야, 과달수는 아닌 것 같아.
과열! 아지가 너 진짜 과열 받아본 적 있어? 아지가 너 과열 받아본 적 있어?
아, 진짜 과열?
응.
그러게. 번호.
아, 나 광고가 또 멈춰! 아, 넘기기 버튼이 있었구나.
아니, 이 녀석이.
어? 내가 보이는 그의 많아. 야, 칠 초 더 기다려야 돼. 살려줘.
어, 골 좋다.
영상이 더 길어져요. 아, 씨, 광고. 그, 뭐야? 어, 칠성 흐름의 압박 말고 딴 걸 한번 해볼까? 칠성 흐름의 압박 가자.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시작.
야, 빨리 해봐.
뭐야, 흐름의 압박 안 한다면서 흐름의 압박을 했잖아. 오?
어? 어? 어?
Holy crap.
어?
Holy crap. 어, 그렇지.
아니야, 근데 그거 알아? 나 합치지도 못해. Holy crap. Oh. Holy crap. Nice. Holy crap.
Holy moly. 아, 뭔데 이거 진짜.
Holy crap. Holy crap.
이제 좀,
아, 뭐해? Holy crap.
어, 드디어 이게 떴네.
Holy crap.
어, 처음부터 죽나요? 처음부터 죽나요? 처음부터 죽나요? 처음부터 죽나요?
Holy crap.
죽나?
레전드.
죽나요? 죽나요? 아, 잠깐 조준경 들고 올 거야. 아, 조율 말고 조준경을 들어야 되는데. 아하이, 깜빡했네.
야, holy crap이 되고 있는데요?
Holy crap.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졌어. 아, 펌핑을 어쩔 수 없이 해야겠어.
몰라. Holy crap.
지금은 아직 달이 안 붙여져 있기 때문에 되게 약한 상태거든?
응.
아, 그래가지고 이제 좀,
Holy crap.
아이고야, 과열 줄어드는 속도 보소. 어야! 오이씨, 야이씨, 야,
어렵지?
이야,
어렵지?
이성.
어때, 의리했지?
응, 뭐야. 아니, 저기 됐네.
이게 바로 홀리 크래프트. 와우, 홀리 육성. <laughs>
헐.
홀리 마도.
근데 이거 나 잘 붙이기만 하면 끝이라. 아, 근데, 어. 아니, 뭐야, 저 일성짜리 자꾸 일성짜리 돼. 이상하다니까?
홀리 크랩. 진짜 홀리 크랩인데요?
안 돼. 야, 뭐야. 흐름의 압박이 엄청나. 아, 그래서 조준경을 넣어야 된다니까.
야, 합쳐도 이렇게 되는데? 널 위해 합쳤지만, 합쳐도 저렇게 오성이 되는 걸 어떻게? 삼성으로 바꿔. 그리고 합치면 되지. 똑똑하지? 에?
아, 아직도 흐름의 압박은 엄청나다.
아, 육성 다 돼간다! 홀리 크랩! 오! 오? 나 육성 왜 이렇게 잘 떠?
안 되겠어. 오케이.
오, 나, 와, 와, 건포도다.
삼십구만 데미지.
건포도.
왜 건포도, 어, 뭐야, 진짜 건포도 됐네.
짜잔!
아이, 저 육성짜리로 하면 됐는데.
짜잔!
그냥 육성짜리로 하면 되지 않았을까? 친구야?
오. 하지만 흐름의 압박이.
어?
어? 왜?
아, 뭐야. 아, 합칠 게 없었구나.
어?
어? 저 육성짜리 콜도면 육성.
정말 망한 것 같은데? 아씨.
다시 흐름의 압박이 엄청나졌다. 어떡하지? 어떻게 할까?
흐름이 삼인데요? 흐름이 삼이야, 친구야. 근데 왜 흐름의 압박이? 어, 일이야. <laughs>
사성. 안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흐름의 압박이 너무 세요.
싫은데 뭐 어떻게 하라고. 싫은데 뭐 어떻게 하라고. 미치지. 짜잔. 속도 올리기.
아니, 흐름의 압박이 너무 세다니까.
흐름 쓰지 마? 나 흐름이 너무 좋아.
어, 쓰지 마. 내 방에 쓰지 말라고 했잖아.
아.
네, 좀 이따 뵙시다. 깔끔. 아, 깔끔이 아니게 됐어.
초반에, 초반에는 버티기 쉬운데. 야, 태풍 겁나 빨라, 씨. 하지만 태풍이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다리가 들, 들고 왔지. <laughs> 어때?
근데 보통 태극의 풀, 에, 태풍의 <clears throat> 원래 <clears throat> 저 속도가 원래 태풍의 풀공속이라고 표시가 되긴 했었는데, 하지만 저것보다 더 뛰어넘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달을 들고 왔잖아.
하지만 넘기가 되게 힘들죠. 근데 저 너무 빌드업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저도 금박 같다고요? 자, 육백, 육백. 자, 아직까지는 한 방, 아직까지 한 방. 칠백 나오면 또 빱니다. 쭉쭉 빨아, 빱니다. 어, 칠백 나왔어요. 쭉쭉 빨아, 쭉쭉 빨아. 어, 팔백, 이제 팔백까지 거뜬 없음. 오케이. 그러니까 또 쭉쭉 빨아, 쭉 빨아 해주시고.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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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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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야, 야! 아저씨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뭐예요?
이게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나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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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뭐야 키야 코아 뭐야 키가 크게
호, 아, 해진다. 그렇지.
뭐가 터져? 충전이 터져? 팡팡 터져라 팡팡팡 터져라 하면서 터져? 아주면 내가 스킬 바꿔야지. 나 스킬 지금 안 맞는데.
키우 너 어차피 삼 웨이브 때 무조건 맞음요.
왜? 왜 나를?
왜냐고?
어.
당연하니까. 하지만 다리 있으면 모를지도.
응. 난 다리 있을걸? 나 이제 업글 풀업 다, 다 풀업 찍고 할 거니까. 이렇게, 난 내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얘 빌드업 좋은데? 어, 맞아. 그렇게 돼. 아, 빌드업 잘 되는데?
뭐야, 뭐 있어?
너 속상하다. 너 공주 속상하고. 어, 뭐야?
오케이.
우리가 더
아, 좋은데? 좋은데? 너무 좋아. 하지만 다시 일성으로 바꿔. 합치고, 어, 합치고,
어, 거, 거포도 계속 써라.
어,
아, 공포도 뜨면은 얘 오히려 좋은, 좋은 거지, 얘?
그치?
오, 오, 좀 더 기다려서 우성해놓지. 왜 그걸 지금 넣어?
왜냐면 좀 이따 바뀌니까.
어, 한숨 자야지.
아! 아니. 내 충전이 근데 너무 안 나오긴 했어.
이제 딴 게임?
뭔 소리야. 하긴 해야겠다.